예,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팔십오 장, 새 찬송가도 팔십오 장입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팔십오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맘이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여 귀하신 이름은 천지의 온갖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회게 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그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와 또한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예, 하나님 말씀은 욥기 이십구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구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욥이 또 비사를 들어 가로되 내가 이전 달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날에 지내던 것 같이 되었으면 그때는 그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비추었고 내가 그 광명을 힘입어 흑암에 행하였었느니라. 나의 강장하던 날과 같이 지내었으면 그때는 하나님의 우정이 내 장막 위에 있었으며 그때는 전능자가 오히려 나와 함께 계셨으며 나의 자녀들이 나를 둘러 있었으며 버터가 내 발자취를 씻기며 반석이 나를 위하여 기름 시내를 흘러내었으며. 아멘. 예, 오늘 읽은 이 본 말씀은 이제 욥이 고난을 당하기 이전에 좋았었던 때를 회상하고 있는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부터 보게 되면 욥이 또 비사를 들어 가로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 비사라고 하는 이 표현은 이십칠 장 일 절에서도 한번 언급한 바 있는데 이것은 원어로 히브리어로 마샬이라고 하는데 그 말은 잠언과 같이 격언이나 속담 또는 비유를 이루는 말로서 지금 욥은 이 말을 통해서 교훈을 말하고 있고 또 그런 교훈의 형식으로 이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자신이 깨달은 바를 이제 이와 같이 설명하면서 그들도 그것을 이해하고 또 그에 합당하게 반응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바로 이 내용을 통해서 무엇인가 욥이 중요한 것을 깨달았고 또 그 사실을 증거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절로 육 절에서 이전에 고난을 당하기 전에 자신이 어떠한 상태에 있었는지를 말해주면서 그때로 돌아갔으면 좋겠다는 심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 고난이 너무나 심하고 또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이전에 그것을 경험하지 않았던 그리고 형통했던 그 시절을 다시 한번 떠올리면서 그때가 얼마나 좋았는지 그리고 그런 날이 다시 돌아오기를 소망하면서 이 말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부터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내가 이전 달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날에 지내던 것 같이 되었으면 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전 달, 즉 고난을 당하기 이전에 그 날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때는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날이었고 또 그때 하나님과 함께 형통의 복을 누리던 그런 날이 있었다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 절 보게 되면 그때는, 즉 고난당하기 이전 그때는 그의 등불, 곧 하나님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비추었고 내가 그 광명을 힘입어 흑암에 행하였었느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빛이 그를 비추고 있었고 그리고 그의 모든 일들이 환하게 빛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안에 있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으며 또 그 광명을 힘입어서 흑암 가운데 행하였다. 비록 그때는 어려움도 있고 또 고난도 있었겠지만, 즉 지금처럼 이렇게 심한 건 아니지만 그런 어려움이 있어도 능히 감당할 수 있었고 또 하나님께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광명을 힘입어서 그 모든 것들을 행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사 절 보게 되면 나의 강장하던 날과 같이 지내었으면 그때는 하나님의 우정이 내 장막 위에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자신이 강장하던 때, 지금은 몸도 쇠약하고 또 재산도 잃고 자식도 잃어버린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빈털터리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쇠약하고 나약한 상태에 있지만 그전에는 자신이 강장하여 모든 부귀와 영화를 누렸고 또 행복한 삶을 살았다는 사실을 말씀하면서 그때는 하나님의 우정, 곧 하나님께서 친밀히 자신을 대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자신을 가까이 하시며 은혜를 베푸셨다는 사실을 말해주면서 그 우정이 내 장막 위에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 말씀하기를 그때는 전능자가 오히려 나와 함께 계셨으며 나의 자녀들이 나를 둘러 있었으며 버터가 내 발자취를 씻기며 반석이 나를 위하여 기름 시내를 흘러내었으며 라고 말씀함으로써 바로 전능자, 창조주이시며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심으로써 그 결과 자기 자녀들이 나를 둘러 있었다. 지금은 한 명의 자녀도 남아있지 않지만 그때는 자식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고 또 그들과 담소를 나누며 교제하면서 행복한 나날을 보냈음을 이와 같이 표현하고 있고요. 또 버터가 내 발자취를 씻기며 반석이 나를 위하여 기름 시내를 흘러보냈다고 말씀함으로써 그래서 일종의 비유적인 표현인데요. 어, 이와 같이 자신이 많은 소유물들을 얻고 누리면서 풍족한 삶을 살았다는 사실. 앞에서는 그대, 그의 모든 재산이 잃고 또 모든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이전에는 이런 모든 것들이 자신에게 풍성하였고 또 그런 행복한 나날들을 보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욥은 고난을 당하면서 이전에 자신이 누렸던 그 복과 그 영광을 다시 한번 추억하면서 정말 그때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그리고 그런 날들이 나에게 다시 한번 주어진다면 얼마나 좋겠는가라고 생각하면서 그날을 떠올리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 이 말을 하고 있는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욥이 지금 현재 얼마나 큰 고통과 고난 가운데 처해 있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우리가 과거에 좋았던 일을 추억한다는 것은 현재의 삶이 고난 가운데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며, 또 그날로 돌아가기를 간절히 사모할 만큼 지금 현재 곤고함과 어려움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누구나 현재 그런 고난을 당하게 되면 이전에 그러지 않았던 때를 이와 같이 떠올리고 또 그때가 얼마나 좋았는가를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이것은 인간의 보편적이고 또 당연한 정서와 또 그런 마음의 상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또 욥도 그런 상태에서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것을 표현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사실들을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오늘 본문에서 욥은 이전에, 즉 고난당하기 전에 자신이 누렸던 좋은 것들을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말하기를 이 모든 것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있고 또 그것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전에 내가 이런 것들을 누렸고 내 노력과 내 수고로 이런 모든 것들을 내가 구가하며 또 그 행복 가운데 거했다라고 이전 삶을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내가 이 모든 좋은 것들을 누렸던 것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 즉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신 결과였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누렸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절부터 보게 되면 다시 이 절부터 계속 이 이전 날들을 고백하면서 이와 같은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절 보게 되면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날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즉 이전에 형통하던 그날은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셨기 때문에 그런 형통의 축복을 누렸다는 것을 말씀함으로써 바로 하나님의 보호의 결과로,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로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삼 절 보게 되면 그때는 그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비추었다고 말씀함으로써 하나님의 빛, 하나님의 등불이 이와 같은 은혜를 베풀었고 또 그 광명을 힘입었다고 말씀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그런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사 절에서 보게 되면 거기서도 하나님의 우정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친밀히 하시고 또 이와 같이 은혜를 베푸신 결과로 모든 것들을 누리게 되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고요. 또 오 절을 보게 되면 전능자가 오히려 나와 함께 계셨으며 라고 말씀함으로 자식들이 둘러안고 또 좋은 것들을 누렸던 것들은 바로 전능자가 자신과 함께 하신 결과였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복이었다는 사실을 강조하여 표현하고 있는 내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미 이전에도 요, 욥은 이 사실을 고백한 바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가 고난을 당했을 때에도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을 보게 되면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라고 말씀함으로써 이전에 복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고난 중에도 인정하였고 또 고난 가운데서도 그것을 늘 잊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요. 또 두 번째 고난을 당했을 때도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이 장 십 절에서 말한 것처럼 이미 그 모든 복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욥은 인정하면서 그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사실을 아는 것은 중요한데요. 우리가 받은 모든 복, 지금 우리가 먹고 마시고 생활하며 또 우리 모든 소유물들과 우리가 누리는 이 형통의 날들과 모든 행복은 우리 스스로 힘으로 얻어낸 것이거나 또 그것을 우리가 소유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라는 사실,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하면서 우리가 받은 복이 무엇인가를 헤아리고 또 그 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사실을 먼저 깨닫게 됩니다. 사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을 자격이 없고 도리어 우리는 저주와 형벌을 받아 마땅한 죄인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복을 주셔서 이 땅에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신다는 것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으며 그 모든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해야 마땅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본문을 살펴볼 때에 이와 같이 욥이 이전에 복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긴 하지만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서도 욥이 실수를 하고 있고 또 오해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을 다시 떠올리면 되는데요. 지금 욥은 자신이 고난 당하기 전에 누렸던 그 모든 행복, 즉 형통할 때를 떠올리면서 그때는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심으로 그리 되었다라고 지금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말을 잘 살펴보면 그 말 속에는 또 다른 의미가 들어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고난을 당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하지 아니하셔서 이렇게 되었다는 사실을 그 속에 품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아까 전에 살펴본 것처럼 과거에 자신이 좋았을 때에는 그때를 어떻게 표현했냐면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날이라고 이 절에서 말하고 있는데요. 그 말은 지금 고난을 당할 때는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지 아니하시는 날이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그전에는 보호하셔서 자신이 그런 형통함을 누렸는데 지금 하나님이 자신을 보호하지 아니하심으로 말미암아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또 삼 절을 보게 되면 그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비추었고 그 광명을 힘입어 흑암에 행하였다라고 말하는 이 표현을 통해서 다른 말로 표현하면 지금 고난 중에는 그 등불이 비추지 않고 있고 내가 그 광명을 찾을 수 없어서 이 흑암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으며, 또 사 절에서 하나님의 우정이 자기의 장막에 머물러 그 모든 형통함을 누렸다고 한다면 지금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시고 또 그 우정을 나타내지 아니하심으로 말미암아 이런 고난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음을 알게 되고, 또 오 절을 보게 되면 전능자가 그때는 나와 함께 계심으로 이 모든 것을 누렸다고 말했다고 한다면 지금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떠나시고 함께하지 아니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고난이 자신에게 찾아왔고 또 이런 고난 가운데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와 같이 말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직접적으로 욥은 그것을 말하고 있진 않지만 간접적으로 이런 표현들을 함으로써 그의 지금 마음의 상태가 어떤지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바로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그동안은 베풀어 주셨고 또 함께 하시며 복을 주셨다는 사실을 그는 인정하고 있지만, 그러나 지금 고난 가운데서는 도리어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고 떠나신 것과 같은 심정을 느끼고 있고, 이미 앞에서도 욥이 내가 앞으로 가도 보이지 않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않고 어두운 곳을 살펴봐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다고 고백했던 것처럼 마치 지금 고난당할 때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시고 떠나신 것과 같은, 함께하지 아니하시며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고 계시는 모습과 같이 여겨지면서 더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은 정말 주의해야 할 내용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형통한 날에는 함께하시고 고난 중에는 우리를 버리시거나 떠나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형통할 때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함께 하시지만 우리가 곤고하고 고통 가운데 있고 이와 같이 큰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버리시거나 떠나시지 아니하시고 늘 함께 하시며 은혜를 베푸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숨어 계시고 또 그 자신을 나타내지 아니하시고 응답하지 아니하시는 것처럼 보여지고 이런 고난을 막으시거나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제시하지 아니하심으로 말미암아 한동안은 그 고난 가운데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를 보고 계시며 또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그 시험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계속 베푸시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비록 그것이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만약 그것이 멈추었거나 중단되거나 그런 일을 행하지 아니하시면 사실 우리는 벌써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지만 욥이 지금까지 이렇게 고난을 참아내고 여기까지 이른 것도 바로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 결과이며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지키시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그를 보존하시는 그런 은혜의 결과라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이며 바로 우리도 그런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 곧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과 조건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사랑과 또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우리가 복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면서, 즉 하늘의 복, 신령한 복, 천국의 영광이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고 그것은 결코 사라지거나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그 하늘의 영광을 늘 주목하면서 그 은혜를 의지하며 나아가는 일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우리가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살펴보고 있는 말씀인데요. 거기 보게 되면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고난을 당할지라도 기도하라는 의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떠나지 아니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주목하고 그 하나님을 의식하며 그 하나님을 붙들고 그 하나님께로 나아갈 것을 요청하는 것이며, 즐거워하고 있을 때에도 동일하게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하며 영광 돌려야 한다는 것을 말씀함으로써 형통의 날이나 고난의 날이나 상관없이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날들 동안에 늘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성도의 마땅한 자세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또 이런 은혜를 다시 한번 주목하면서 우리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항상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귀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예배를 하며 경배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형통한 날이든 고난의 날이든 상관없이 항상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영광을 주목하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와 그 영광으로 충만케 하사 그 복음의 영광을 찬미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도우심을 구하고 또 하나님께 영, 은혜를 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온전히 회복하고 더 감사함으로 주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 주 백성들 함께 모여 예배할 때에 예배를 인도하시며 말씀을 증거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의 능력과 건강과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로 함께하사 예배케 하신 주의 말씀을 증거하실 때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말씀을 청종하고 또 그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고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어린아이부터 시작하여 노인까지 모든 성도들이 하늘의 신령함으로 체험받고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서 주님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중에 있는 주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그 연약한 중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고 있사오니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케 하여 주시며 또 수술 앞두고 있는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더해 주셔서 잘 치료받고 건강을 회복하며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고 또 연로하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은혜를 더해 주셔서 정말 하늘의 영광과 은혜로 충만하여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기도할 때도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지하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